자, 이 시간 예배 시간이 다 되었으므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가만히 들어보아요. 기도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예쁜 엄마 아빠를 주셔서, 그리고 믿음의 부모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기도로 말씀으로 양육하는 우리 부모님들 늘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에 집중하여 듣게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믿음의 키가 또한 쑥쑥 자라나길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권사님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셔서 은혜의 말씀 전해주실 수 있게 해주시고 늘 항상 건강 지켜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님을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네, 이 시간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권사님 나와주세요.
와, 반갑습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누가 누가 왔을까? 어? 누가 누가 왔을까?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 누가 왔을까? 제일 먼저 도, 도경이는 어디 있나 여기, 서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승수는 어디 있나 저기, 지우는 어디 있을까 저기, 승우는 어디 있나 여기, 가빈이는 어디 있나 여기, 규빈이는 어디 있나 저기, 예주는 어디 있을까? 손 들어보세요. 희겸이는 어디 있나 저기, 해슬이는 어디 있나 여기, 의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희건이는 어디 있을까 저기, 수환이는 어디 있나 저기, 우리 선생님 어디 계시나 저기, 피아노 선생님 어디 계시나 여기, 나는 어디 있을까 여기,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하고요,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와, 우리 멋진 영아부 친구들 귀여운 발로 교회 왔어요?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한 주일 동안 어땠나요? 부모님 찾아뵙느라 애쓰셨지요? 최고예요. 우리 아기들한테는 효를 받지 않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냥 사랑해주는 우리 부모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최고예요. 부모님들에게 한 주일 동안 얼마나 사랑으로 말씀으로 전달했는지, 사랑을 얼마나 심었나, 말씀을 얼마나 심었나, 우리 찬양을 통해서 고백해 볼까요?
사랑을 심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사랑이 싹이 났네요. 사랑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사랑이 싹이 났네요. 사랑이 자랐습니다. 백 배 맺었습니다. 말씀을 심었습니다. 말씀을 심었습니다. 말씀이 싹이 났네요. 말씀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말씀을 심었습니다. 말씀을 심었습니다. 말씀이 싹이 났네요. 말씀이 자랐습니다. 백 배, 백 배 맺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말씀과 사랑을 심느라 애쓰셨습니다. 예수님을 먼저 믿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기쁨인 걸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먼저 믿는 것, 이게 바로 행복인 것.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바로 기쁨인 것. 예수님을 먼저 믿는 것, 예수님을 먼저 믿는 것, 이게 바로 행복인 것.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바로 기쁨인 것. 예수님을 먼저 믿는 것이 행복이고 기쁨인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축복받고 환영받는 친구들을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볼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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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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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말씀 속으로 달려가 볼까요? 슝슝 말씀 속으로 슈. 어떤 말씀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오늘이 무슨 주일이에요? 함께 볼게요. 시작. 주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해요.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짜잔! 오, 함께 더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와, 믿음을 어떻게 이어받았을까? 말씀 속을 통해서 우리 찾아가 볼까요? 짜잔! 이것은 루스드라 마을이에요. 루스드라에 어, 믿음이 좋은 로이스가 살고 있었어요. 로이스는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떻게 기도했을까? 하나님, 우리 가족이 하나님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로이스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로이스는 어떻게 기도했을까? 딸 유니게, 로이스의 딸 유니게예요. 로이스는 유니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유니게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신단다. 유니게는 기도했어요. 우리 하나님만 사랑하자. 그리고 유니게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유니게와 함께 해주세요. 유니게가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유니게가 아멘, 아멘. 유니게도 엄마처럼 하나님만 사랑했어요. 엄마를 통해서 유니게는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어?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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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나 유니게가 엄마가 되었어요. 엄마가 된 유니게도 기도했어요. 로이스 엄마처럼 유니게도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가족이 하나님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아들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하신단다. 우리 하나님만 사랑하자. 유니게는 엄마에게 들었던 하나님의 사랑을 디모데에게 전해주었어요. 디모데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리고 유니게가 또 기도했어요. 유니, 디모데를 위해서. 하나님, 디모데와 함께 해주세요. 디모데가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매일매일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디모데는 엄마처럼 이렇게 네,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만 사랑하며 자랐어요. 이렇게 디모데는 엄마를 통해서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지나자 쑥 누가 자랐지? 디모데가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가 어른이 되어서도 하나님 사랑해요. 디모데는 엄마처럼 할머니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았어요. 디모데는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며 지냈어요. 디모데는 할머니 로이스 할머니를 통해 유니게 엄마를 통해서 기도를 먹고 자랐대요. 믿음을 이어받았대요. 누구를 통해서? 외할머니 로이스를 통해서 유니게 엄마를 통해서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디모데는 하나님만 사랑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디모데가 믿음이 커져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어요. 디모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디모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디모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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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갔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오늘은 무슨 주일이에요? 어버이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우리 부모님은 최고의 선물이에요. 어? 하나님은 우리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와, 부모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어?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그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 이렇게 우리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를 통해서 뭘 이어받았어요? 믿음을 이어받았어요. 자, 어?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께, 엄마, 아빠에게 같이 해보자. 시작. 감사해요.
네, 네, 순종해요. 성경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 말씀 앞에 그래서 부모님께 순종해요. 자, 우리 요절송 우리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사무엘서 삼 장 십 절 요절송 함께 볼까요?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기도 준비됐나요? 기도 다리 했나요? 기도 손도 됐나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에게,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를 통해 믿음을 이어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아이들로 커갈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다 같이 하나님 까꿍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까꿍 까꿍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까꿍 까꿍 깜짝 놀라셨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때문에 정말 기뻐 기뻐요. 헌금 찬송하겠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우리 다 같이 어, 바쳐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귀한 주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 부모님 가정에 물질 부족함 없게 채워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은요, 광고 시간인데요. 광고 드릴 게 좀 많아요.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야 돼요. 네, 예배 이후에는 우리 오월 생일 맞은 친구들 생일 잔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 집중해서 들어야 돼요. 다음 주는 어, 영아부 예배가 없어요. 영유아 유치 예배가 없고 어, 대신에 온가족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영아부 아가들은 어, 삼 부의 예배를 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삼 부에 어, 가장 예배 인원이 많은 시간인데 우리 아가들 늦지 않게 조금 서둘러서 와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 주, 마지막 주에는 요절 암송도 있고 가정 예배지도 챙겨야 하고 그리고 가족 찬양 대회가 있어요. 영아부만의 가족 찬양 대회인데 요거는 우리 엄마 아빠 아가들이랑 같이 잘 의논해서 내일까지 선생님들한테 가, 어, 제목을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많죠? 네, 이상입니다.
네.
네, 어, 제가 알려드릴 거는 다 알려드린 것 같고, 어, 예, 오늘은 우리 김영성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네, 기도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우리 부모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공경하며 살아갈 것을 하지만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